수다쟁마미와
윤동이.
안녕하세요. 수다쟁마미와 입니다.
동이.
수다쟁마미와 윤동이 채널이 구독자 수가 오십 명을 넘어섰잖아요.
오십이 명.
네, 오십이 명입니다. 현재 시각. 그래서, 그래서 동이가 지난 영상에서 약속한 것처럼 다시 네, 출연해 주었습니다.
출연.
우!
얼굴 공개.
어, 동이야, 출연해줘서 고마워.
네.
네. 일단 축하하는 메시지를 띄우고 싶다고 이야기해줬습니다. 동이야, 기회를 줄 테니까 자, 엄마에게 축하하는 멘트를 좀 날려주렴.
화이팅!
네, 화이팅.
힘내세요.
네, 힘낼게요.
잘하고 있어요.
네, <laughs> 잘하고 있대요. 점점점. 축하해줘서 고마워. <laughs> 우리 동이가 지난번 쌀밥 실험 얘기할 때 고마워, 사랑해 뭐 이런 말을 들을 때 기분이 좋다고 이야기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주 수다쟁마미가 열심히 <laughs> 감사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위해서 수다쟁마미가 동이에게 몇 가지 부탁을 했거든요. 동이가 초등학생이잖아요. 그래서 여러 유튜버들이나 뭐 일 인 크리에이터들 영상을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아마 어떤 영상이나 뭐 이런 진행 같은 거에 대해서 눈이 높아져 있을 거예요. 기준이 있죠. 그래서 엄마의 영상을 그동안 많이 봤잖아요.
네.
연예인들은 모니터링이라고 하더라고요. 배우나 연예인들 모델 보면.
저도 유튜브에서 봤어요.
아, 그래요? 내 영상을 찍어놓고 자기가 한번 좀 확인하잖아.
음.
그래서 우리 동이가 엄마의 영상에서 좋은 점, 강점, 잘한 점 이런 걸 좀 많이 얘기해주고, 그리고 엄마의 채널이 좀 더 발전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이런 것 좀 많이 신경, 어, 네, 신경 써주세요.
고쳤으면
고쳤으면 해요. 라는 조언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일단 잘한 점은 밝아.
음? 잘한 점. 오, 엄마의 얼굴이?
아니, 뭔가 성격?
그럼?
뭔가 유튜브 할 때 말하는 거.
아, 유튜브 때 엄마가 진행하는 방식이 많이 밝아?
응. 안녕하세요 이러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이럴 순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게 밝아서 좋아?
응. 그렇게. 네.
오, 칭찬 들었어요. 고마워. 자, 그리고 음.
편집은 서툴지만 뭔가 애매하게 잘해요.
어, 편집 기술은 엄마가 조금 아직은 서툴지만 뭔가 잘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음.
어떤 점에서?
간단한 편집이나 자막 넣는 걸 잘했어.
그치. 자막 이렇게 색깔도 넣고 맞아. 여기저기 잘 꾸몄어.
음.
고마워.
저도 나중에 편집 배워서 잘할 거예요.
그래. 우리 동이도 여러 꿈 중에 유튜버 되는 거 꿈 있지? 그 일 인 크리에이터 되는 게 꿈이니까 엄마 것도 보고 이런저런 얘기 좀 해줘.
네.
음, 또, 또 있을까?
없어요.
딱 두 가지예요.
어.
어, 두 가지도 뭐 좋네요. 그쵸?
응. 한 가지보단 나으니까.
하나는 맞아요. 하나 이상이니까. 하나는 엄마의 진행 방식이 밝아서 좋대요.
응.
그리고 다른 하나는 동영상 편집 기술이 조금 어설프지만 좀 애매한데 잘하는 것도 아니고 못하는 것도 아닌 애매모호하지만 좋은 쪽이라고 이야기해줬어요.
애매한데 잘해.
그쵸? 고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엄마가 좀 고쳐야 할 점, 좀 더 발전해야 할 방향 이런 걸 얘기해 준다면?
말을 너무 느려.
네, 엄마의 말의 속도가 좀 느리답니다. 엄마 첫 영상 보면 채널 소개하면서 굉장히 말을 천천히 하는 거지, 그치?
내 남자도 그러셨어요.
아, 내 남자요?
말을.
내 남자가 뭐야?
내 남자도 말 느리다고 하셨잖아요.
아, 맞아.
내 남자님도.
내 남자님, 예, 동이의 아빠, 내 남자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응. 말을 정말 느리게 한다.
자기야, 요즘 영상 그렇게 말 느리게 해서는 아무도 안 봐. 말을 좀 빨리 해. 자기야, 평상시에도 말을 저렇게 늦게 하는가 봐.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말씀하셨던 거를 인용해줬네요.
네.
네, 요 정도 말의 속도면 어떨까요? 동이야, 안녕. 지금 우리의 주제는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기획했습니다. 요 정도 속도는 어떨까?
좋아요.
아, 요 정도 속도로 빨리빨리 하라고 이야기해줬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또요, 보완해야 될 상황은요?
음, 편집 기술을 뭔가 좀 더 열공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편집 기술이 애매하다고 했기 때문에 열공해가지고 좀 기술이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조언을 들었습니다.
네. 네.
혹시 또 고쳐야 할 점도 두 개인가요?
네.
<laughs> 네, 잘한 점, 강점 두 개와 고쳐야 할 점 두 개.
아, 잘한 점 하나 더.
어, 네, 잘한 점 하나 플러스.
얼굴이 예뻐요.
어, <laughs> 아, 고마워요. 우리 아들에게 칭찬 들었네요. 네.
샤, 후광이 반짝반짝 이렇게.
자, 네네. 아, 조명을 잘 비춰서 오늘 그럴까요?
아니요, 조명보다 더 밝은 조명이 뒤에 이렇게 샤랄라.
네. 랄랄랄라. 네. 우리는 제멋에 살아요. 네. 뭐 여기저기서 혹시 토하고 계시진 않을까?
네.
으악! 이러고 막 닭살이야 대패 이러고 계시진 않을까? 변기에 가서 토하면 되겠지.
아니, 변기에 토하고 물 내리면 증거 사라지잖아요.
음, 맞아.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한 건 아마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뭐, 어, 사랑해 뭐 이런 표현 들을 때, 어, 닭살이야 막 대패로 긁어야 돼 막 이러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반감이라고 하지. 이제 그런 게 생길 수도 있을 거야. 그치?
네.
음, 그래, 고마워. 우리 동이 아들인 동이 눈에는 엄마인 수다쟁 마미가 예뻐 보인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래, 고마워. 우리 동이가 이렇게 두 번째로 출연을 했는데요. 지난번 그 엔지 모음 이후에 이야기한 것처럼 네, 요거를 좀, 네, 줘야 합니다. 출연료. <laughs> 네.
머니! 머니, 머니!
네, 지난번 영상에서 시청자분들이 몇 분 이렇게 동이의 출연료에 대해서 댓글을 재밌게 달아주셨어요.
만 원도 있었을걸요?
아, 그런가요?
응.
그래서 최고 금액과 최저 금액을 더하여서 평균을 낸 다음, 네, 지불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러면 <laughs> 평균이, 아니, 최고가가 십만 원이었어요.
네. 헉, 진짜예요?
응. 만 원에 열 배 주고 싶었대요, 어떤 분은.
아.
아닌가? 일단 댓글을 확인해 봐야 되겠어.
네, 댓글을 확인해 볼게요. 네, 오늘도 우리 동이가 출연해 줬네요.
네.
바쁜 와중에도 우리 동이가 출연해줘서 고마워.
네, 저 이제 가면 돼요.
네, 마무리하고 가야지. 엄마의 영상이 끝날 땐 항상 하는 거 있지.
엄마 또 따로 찍을 거 아니에요?
어, 같이 찍어야지.
그래요?
출연한 김에. 네. 이제 구조대 기억나?
네.
엄마가 구조대 운을 띄울 테니까 삼행시 하고, 그 다음 엄마 확언 삼 종 세트 하고 마무리할게.
응.
이번 영상이 여러분을 웃게 하고 그리고 밝은 기운을 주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조대가 되어주세요. 구,
구독을 눌러주세요.
조.
왜 이렇게 늦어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말 빠르게 하라고 그랬는데요. 그쵸?
네.
자, 구,
구독을 눌러주세요.
조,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대.
댓글 달아주세요.
엄마 확언 삼 종 세트하고 마무리할게요. 엄마의 말 한마디가
기적을 만듭니다.
엄마
당신은 위대한 사람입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
감사.
평화.
짠.
지금까지 수다쟁마미와 였어요.
동이!
다음 영상에서 꼭 또 만나실게요. 안녕. <laughs> 고마워.
동이를 보고 있다. 입 딱 벌리고. <laughs> 이거 좀 봐.
앙, 앙.
네.